글로벌 센터의 김현숙 세일즈 마스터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북경글로벌센터 세일즈 마스터 김현숙입니다. Oh my God입니다. <laughs> 제가 이 무대에 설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laughs> 어쨌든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한 거는 2년 전에 친구로부터 소개를 받았습니다. 소개를 받았는데 그때 제가 그때 생각이 어떤 생각이었냐면 세상에서 제일 내가 자신 없는 게 다단계랑 보험회사 다니는 거, 그거 말고는 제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너무 사람 만나는 것도 좀 꺼리고 낯을 많이 가리는 것도 있어서 이렇게 사람을 만나서 하는 직업은 되었으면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전직이 가정 판매를 하는 상담사였습니다. 제가 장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여러 가지로 제가 다단계는 안 하려고 하고 이제 초대 거절을 반복하던 중에 우연찮게 부경글로벌센터에 박장수 임페리얼 마스터님 강의를 한번 듣게 됐습니다. 그때 제가 들어보니까 제가 쓰는 것만 해도 되겠더라고요. 근데 제가 일단 사람을 데리고 오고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걸로 해서 내가 돈을 벌겠다는 생각보다는 제가 우리 식구가 많기 때문에 제가 쓰는 것만 해도 되겠다는 생각에 그렇게 해서 애터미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애터미에서 제품이 너무 좋아요. 일단은 싸더라고요. 싸서 우리 공산품을 너무너무 많이 쓰기 때문에 그거 쓰다 보니까 돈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부업을 욕심에 부업을 하려고 하니까 그 근무 조건이 제가 9시 반에 출근해서 9시 퇴근입니다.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방법을 했냐면 제가 부산 평화시장에 아침 출근 시간 전에 그 순회를 돌았습니다. 그렇게 돌다 보니까 그게 제가 애터미를 그때 11월 달에 시장을 돌면서 제가 이때까지 한 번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눈은 안 왔습니다. 비가 오는 날이든 태풍이 부는 날이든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이 석세스 날까지도 제가 순회를 하면서 시장을 자리를 개척을 했습니다. 그렇게 개척을 하고 그 개척을 하면서 제가 4월 30일부로 이제 제가 전업을 했습니다. 5월 1일부터 전업을 하면서 그동안에 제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시장을 돌면서 제가 했기 때문에 제가 저를 위한 휴무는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까지 왔고 제가 전업해서 오토로 그냥 쭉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달 9월 달에 상반기에 제가 팀장 도전을 합니다. 저는 제가 원래는 남편 사업을 많이 해가지고 제가 직장을 다니게 됐었는데, 제가 이제 집은 뭐 지금 현재 한 32평, 30평 정도 아파트에 사는데 식구가 많다 보니까 이 엄마가 많이 불편하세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집이 아니고 엄마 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러다 보니까 엄마랑 같이 살 수 있는 48평 아파트 사는 게 꿈이고, 여러 가지로 제가 이제 꿈이 엄마로부터 많이 이루어지더라고요. 엄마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열심히 사업도 할 수 있고 많은 후원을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국장 가게 되면 언제 승급여행 가? 라고 엄마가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엄마랑 꼭 같이 여행 가는 게 제 꿈이고, 엄마 80세가 될 때, 엄마가 지금 78살인데 80세가 될 때 엄마 동네 잔치 한번 해주는 게 제 또 꿈 리스트 100가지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제가 진짜 꿈 리스트를 제가 지금 현재 하나 제가 지우게 되고 성공을 이룬 게, 제가 무대 공포증이 있었는데 여기 이렇게 와서 제가 이렇게 발표를 하네요. 그러니까 이 꿈 리스트가 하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것이고, 저는 내년에 12월 달까지 국장을 오토 국장으로 꼭 마무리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대중명품 애터미를 통해서 부업으로 시작하셔서 지금은 전업으로 하시고, 네, 다이아몬드 마스터님도 무난하게 승급하시라고 우리 모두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